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용이죠. 바로 이천이십육 년부터 달라지는 건강보험 혜택을 한 번에 이해되도록 차근차근 정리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이후 시니어분들에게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변화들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꼭 끝까지 들어보시고 나와 우리 가족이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미리 머릿속에 정리해 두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먼저 전체 흐름부터 말씀드릴게요. 이천이십육 년은 건강보험 제도가 크게 두 가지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하나는 건강보험료율이 조금 오르면서 재정을 보강하고 그 돈을 가지고 중증질환 필수치료 보장성을 더 강화하는 것, 그리고 다른 하나는 고령화에 맞춰서 어르신들의 의료 돌봄 혜택을 더 촘촘하게 늘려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 축을 중심으로 실제로 달라지는 부분들을 하나씩 풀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가장 기본이 되는 건강보험료 얘기부터 짚고 넘어가야겠죠. 이천이십육 년에는 직장가입자와 지역가입자를 포함한 전체 건강보험료율이 칠 점 일구 퍼센트 수준으로 결정이 되면서 이천이십오 년에 비해 약간 인상이 됩니다. 이 말은 직장인 기준으로 봤을 때 월 평균 보험료가 이천 원대 정도 더 나가는 수준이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정부는 이 인상분을 단순히 구멍난 재정을 메우는 데만 쓰는 것이 아니라 중증 암 환자들을 위한 고가 항암제 급여 확대라든지 앞으로 필요한 보장성 강화 재원으로 함께 쓰겠다고 밝힌 상태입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면 보험료가 또 오르네라고 느끼실 수 있지만 길게 보면 내가 큰 병에 걸렸을 때 나와 가족이 감당해야 할 부담을 줄이는 방향으로 쓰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조금은 덜 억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건강보험과 함께 움직이는 장기요양보험, 그러니까 요양원이나 방문요양, 방문간호 같은 노인 돌봄 서비스와 연결되는 보험도 이천이십육 년에 함께 조정이 됩니다. 장기요양보험료율이 소폭 오르면서 한 세대당 평균 장기요양보험료가 오백 원 남짓 늘어나는 수준으로 예상되는데요. 이 부분 역시 단순히 부담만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더 많은 어르신들이 집에서 받는 방문요양, 방문목욕, 주야간 보호 같은 서비스를 조금 더 안정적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재원을 확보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부모님 혹은 나 자신이 앞으로 칠십 대, 팔십 대가 되었을 때를 생각하면 이 부분은 미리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은 기초생활보장의료급여와 연결된 변화를 말씀드려야 할 것 같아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기준 중위소득이 꽤 큰 폭으로 인상이 되면서 생계급여와 의료급여를 새롭게 받게 되는 가구가 약 수만 가구 이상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쉽게 말해서 조금 애매해서 그동안 혜택을 못 받던 분들 중 일부가 새 기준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의료급여의 경우 기존처럼 병원에서의 본인 부담금은 굉장히 낮은 수준으로 유지가 되고 나머지 금액은 국가가 대신 부담해주는 구조가 그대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소득이 낮아서 병원비가 걱정이신 가정이라면 이천이십육 년에는 우리 집이 혹시 새로 대상이 되지 않았는지 꼭 한번 주민센터나 복지 담당 창구에서 확인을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피부로 느끼실 수 있는 치과 재활 만성질환 쪽 변화도 말씀드려 볼게요. 먼저 치과 분야는 이천이십육 년을 전후해서 치과 수가가 인상되고 치과 보장성을 강화하겠다는 정부와 치과계의 방향성이 맞춰진 상태입니다. 정확한 세부 기준은 계속해서 조정 중이지만 큰 흐름은 분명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필수적인 틀니, 임플란트, 잇몸 치료 같은 영역은 치료를 미루다가 더 큰 병으로 커지는 걸 막자는 취지에서 건강보험의 지원폭을 더 넓히는 쪽으로 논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임플란트 같은 경우 이미 한 번 정책적으로 본인 부담률을 낮추고 지원 대상을 넓혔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는 지원 연령, 적용 개수, 무치악 상태의 추가 지원 같은 부분에서 한 번 더 손질이 있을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플란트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현재 치과 상황과 본인 건강 상태를 잘 고려하시면서 언제 치료를 받는 게 좋을지 치과와 상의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다만 이 부분은 구체적인 숫자나 기준이 계속 업데이트되는 만큼 실제로 치료를 결정하시기 전에 최신 정책을 치과와 국민건강보험공단에 꼭 한 번 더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중증질환, 특히 암 치료와 관련된 변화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건강보험 재정을 조금 더 투입해서 고가 항암제 가운데 일부의 건강보험 적용 범위를 넓히는 작업이 계속 진행됩니다. 이미 이천이십육 년 보험료율을 결정하면서도 다발 골수종 같은 중증 혈액암 치료제의 급여 범위를 넓혀서 환자들의 약값 부담을 줄이겠다는 내용이 함께 논의된 바 있는데요. 이런 방식으로 앞으로도 중증질환 쪽 약제, 특히 기존에 너무 비싸서 그림의 떡이었던 약들이 하나둘씩 건강보험 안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이렇게 되면 큰 병이 한 번 왔을 때 가계가 완전히 무너지는 일을 줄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결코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만성질환 관리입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질환은 당장 아픈 병이 아니라서 자꾸 약을 거르거나 검사를 미루게 되는데요. 결국 시간이 지나면 뇌졸중, 심근경색, 심부전 같은 더 무서운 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보험은 앞으로 점점 더 이미 병이 생긴 다음에 쓰는 돈보다 병이 악화되기 전에 막는 데 쓰는 돈을 늘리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동네 의원과 연계한 만성질환 관리, 복약관리, 생활습관 코칭, 원격 모니터링 같은 서비스들이 건강보험제도 안에서 조금 더 자리를 잡게 되고, 특히 고령층과 고위험군을 대상으로 꾸준히 약을 드시고 정기적으로 체크하도록 돕는 구조가 강화됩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중요한 포인트는 병원에 한 번 갔다 끝나는 구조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관리받는 구조로 바뀌고 있다는 점입니다. 또 하나 꼭 짚어야 할 부분은 재활요통관절 근감소증 같은 노년 기능 저하 영역입니다. 무릎이 아파서 잘 못 걷고, 허리가 아파서 오래 앉아있지 못하고, 어깨가 굳어버려서 팔을 잘 못 올리게 되면 단지 불편한 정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외출이 줄고 활동량이 떨어지고 결국 근육이 빠지면서 쓰러지거나 골절로 이어질 위험이 커집니다. 정부는 이런 악순환을 막기 위해 재활물리치료 운동치료 쪽의 건강보험 지원을 조금씩 강화하고 있고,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도 노인의 보행 능력 유지, 일상생활 기능 유지를 중요한 정책 목표로 삼겠다고 여러 차례 밝혀왔습니다. 여기에 근감소증 같은 질환에 대한 인식이 높아지면서 앞으로는 단순히 아프면 그때 가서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미리 근육과 관절을 지키는 재활 프로그램이 건강보험 안에서 더 자주 등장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요즘 많이들 이야기하는 부분이죠. 정신건강과 우울, 불안, 치매 초기 단계에 대한 지원도 건강보험 제도 안에서 조금씩 비중이 커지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몸이 아픈 것보다 더 힘든 게 사실은 마음이 외롭고 허전한 감정인 경우가 많습니다. 잠이 잘 오지 않고 예전에 즐겁던 일들이 재미가 없고 사람을 만나는 게 점점 귀찮아지는 이런 변화들이 계속되면 노년 우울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정부는 우울 선별검사, 치매 조기 선별 상담 지원 같은 부분을 지속적으로 확대하겠다고 밝혀왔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런 정서정신 영역에 대한 건강보험 지원이 더해져서 단지 몸만 보는 게 아니라 마음과 인지 기능까지 함께 보는 건강관리 체계로 한 발짝 더 나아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짚고 싶은 건 의료 접근성, 즉 병원에 실제로 가기 힘든 분들을 어떻게 도울 것인가에 대한 부분입니다. 시골 지역, 교통이 불편한 지역, 그리고 거동이 불편해서 밖에 나가기가 어려운 어르신들을 위해서 정부는 방문진료, 방문간호, 원격 모니터링 같은 제도들을 조금씩 넓혀가고 있습니다. 장기요양과 건강보험이 함께 맞물리는 구조 속에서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는 집에만 계시던 어르신도 방문 서비스를 통해 건강 상태를 점검하고 필요한 진료를 더 쉽게 연결받을 수 있는 길이 점점 더 넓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들을 한 줄로 정리하면 이천이십육 년 건강보험 제도는 단순히 보험료가 조금 오른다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첫째, 중증질환고 가약 보장성을 강화해서 큰 병이 왔을 때 가계가 무너지지 않도록 돕고, 둘째, 치과 재활 만성질환 정신건강장기요양 같은 노년 필수 영역을 더 촘촘하게 관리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물론 오늘 말씀드린 내용 중에는 이미 공식적으로 결정 발표가 끝난 부분도 있고 향후 세부 기준과 숫자가 조금씩 조정될 수 있는 방향성 위주의 내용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마지막에 드리는 말씀은 같습니다. 정책은 계속 바뀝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미리 큰 방향을 알고 있다가 실제로 내가 치료를 받거나 신청을 해야 할 때 최신 정보를 한 번 더 확인하는 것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고객센터, 가까운 지사, 그리고 주치의 역할을 해주시는 동네 의원, 치과, 약국과 상의하시면 이천이십육 년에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무엇인지 훨씬 더 정확하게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건강보험 제도는 조금 어렵고 복잡해 보이지만 결국에는 아플 때 혼자 버티지 말고 사회가 함께 돕자는 약속 위에 세워진 장치입니다. 오늘 영상이 이천이십육 년에 달라지는 건강보험 혜택을 이해하시고 나와 우리 가족의 건강 계획을 세우는데 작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어르신 눈높이에 맞춰서 어렵지 않게 풀어드리는 건강 정보를 계속 전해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늘 응원하겠습니다.